이분과 전화 연결을 해볼까 합니다. 우리 동생입니다. <laughs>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아유, 민경훈 씨.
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시렵니까?
네, 반갑습니다.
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아요.
<laughs> 아, 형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응, 많이 받을게.
예, 예.
<laughs> 그래요. 지금 어디서 전화를 받고 계시는 거죠?
저는 여기 강원도 스키장에서, 이거 새해 맞고, 저는 지금 집에 올라가고 있어요, 이제.
아, 그러면 그 돈 벌러 가신 게 아니라 개인적으로 놀러 가신 거죠?
예? 아니, 방송이요. 네, 방송 때문에 왔어요.
방송이요? 아유, 그렇군요.
예.
요새 많이 바쁘시죠?
그냥, 많이 없네요. <laughs>
<laughs> 그래요.
네, 새해는 많아지겠죠, 뭐.
예전만 못하죠?
예, 좀, 형, 어떻게, 우리, 어떻게 해. <laughs>
<laughs> 아, 괜찮아요. 형은 라디오 하고 있으니까요.
헐.
<laughs> 헐헐.
<laughs>
그래요. 우리 경훈 씨, 예, 전화 연결이 됐는데, 제가 우리 경훈 씨, 우리 민경훈 씨 이런 말을 많이 했었거든요.
예, 예.
노래 틀면서.
아, 그래요?
그랬더니, 예, 우리 그 뮤렌 가족분들이 테이 씨, 민경훈 씨랑 어떤 사이예요?
네.
그러던데, 우리 어떤 사이예요?
우리는 뭐, 갈 때까지 간 사이죠. 테이 아버지.
<laughs>
테이 아버지!
아, 이리 오시오. 냉큼 오시오.
<laughs>
<laughs> 뮤렌에 오시오, 뮤렌에.
아,
그래요, 그래요. 제가 개인적으로, 우리가 거의 처음 친해진 연예계 친구죠.
예. 그쵸. 우리 1집 때부터, 저 1집 나올 때 형들 1집 같이 나와가지고, 같이 매번 지냈잖아요.
예. 예, 예. 그래요. 서로 그 연예인들하고 별로 안 친해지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었을 때, 저와 민경훈 씨는 사적으로 술자리도 한번 해봤고요.
예. 예, 예.
그죠, 그죠.
예.
예. 그래요. 요새 활동하게 돼서 너무 보기 좋은데, 방송을 통해서 이렇게 얘기한 건 진짜 오랜만인 것 같네요.
예. 맞아요. 그때 우리 한 2년 된 것 같은데? 한 1년, 2년 된 것 같은데?
그러니까요, 그러니까.
네.
너무너무 반갑고.
맞아요. 형 밥 언제 살 거예요? 그때, 응?
<laughs> 저기요. 방송에서는 방송처럼 우리 전화해요.
밥 한번, 아, 알겠.
자꾸 밥을 사달라고.
<laughs>
자, 솔로 앨범 슬픈 바보라는 노래를 들고 나오셨는데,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기 때문에, 준비하면서 부담감이 많았을 것 같은데, 빨리 나오고 싶기도 했었죠.
예. 예. 예, 예. 예. 네, 아무래도 이제 한 1년가량 쉬다 보니까 이게, 아, 해야겠구나. 싶다는 생각을 좀 해서 좀 빨리 나왔으면 했었어요.
네. 네.
예.
그래요. 너무 나와서 너무 반갑고요.
네.
2008년!
예.
정말 그 특별한 한 해의 시작이 될 것 같은데, 민경훈 씨한테는.
네.
지금 뭐, 주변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은 이야기나, 아니면 뭐 본인의 바람이나, 예, 이런 게 있으면 말씀해 주시죠.
예. 좀 뭐, 주변 사람에게 전하는 김에 제 바램도 같이 얘기할게요. 한 번에.
네.
테이 형, 뮤직 아일랜드에 어떻게 제 자리 하나만.
<laughs> 어우, 밖에서는 좋다며. 크게 동그라미를.
네.
예.
아유, 예. 저도 어떻게, 아유, 감사합니다.
무조건 오시면 되겠네요.
형의 자리를 뺏는 거예요.
적당히 해라잉. 현아까지 그걸.
<laughs>
그래요, 그래요. 그게 바람이에요?
예. 예, 그냥 뭐, 소박하죠?
알겠습니다. 아주 소신 있는 발음. 바램, 예.
소박하죠?
소박, 아니요. 되게 힘든 것 같아요.
<laughs>
제가 한 2년 할 테니까, 예.
예, 예.
2년 후에 제가 군대 갈 수가 있거든요.
아, 저도 갑니다.
아, 같이 가자.
<laughs> 예, 형, 우리 듀엣이나 한번.
<laughs>
<laughs>
그것도 좋네요.
예.
그래요. 저도 경훈 씨한테 덕담을 해드리려고 하면, 예, 뭐, 지금까지 쭉 잘해왔고, 뭐 잠깐 힘들 때도 있었고, 예, 많이 많이 바뀌었을 것 같아요.
예. 예. 예.
생각하는 게, 예, 많이 열린 마음으로 방송 잘 하셔가지고, 진짜 제가 볼 때는 가요계 후배 발라드 부르는 친구 중에는 최고거든요.
예. 아우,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, 예, 잘해서 2008년은 본인의 한 해가 됐으면 좋겠네요.
네.
예.
진짜 고맙습니다. 저도 그럼 덕담 받았으니까, 아, 해야 되나?
<laughs> 하지 마요.
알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자, 시간이 됐으니까 우리 민경훈 씨와는 제가 사적으로 전화를 한번 드리겠습니다.
네. 아, 그럼 이렇게 또 방송 또 출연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. 방송에 안 잡혀가지고.
별 말씀을, 참 그래요. 많이 잡히면서 왜 그래요? 그 버라이어티 같은 데 많이 나왔는데 얘기를 좀 하세요, 그러니까.
감사합니다. 아니요, 얘기하는데 편집되는 거예요.
에이그, 내가 당신을 아는데 그럴 수는 없죠.
<laughs>
<laughs> 그래요. 원활하고 활발한 활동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
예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예.